이번에 대규모 어쨌든 리빌딩을 통해서 팀이 팀원이 대규모로 바뀌었는데 그럼에도 어, 여전히 강력하다는 평가를 또 많이 듣고 있거든요.
잖아 남이.
저, 저,
어, 야야야, 낚기, 낚기. 어, 그냥 가, 여기 간다, 여기 간다고요?
오, 넘어갔어요. 잠시만요.
야야야, 멀리 가는데요?
오, 이길라 그래요.
야, 이거, 야, 이거 근데 잡아? 룰러 이거 잡아? 룰러 이거, 아, 이걸 이기려고 설마? 아, 이거 설마? 아니, 이거 다 이기다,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룰러, 아니 룰러
아니, 때리고 또 때리고 때리고 또. 야, 이거 됩니까? 이게 되는?
Fighter with a huge Gnar ultimate. Maybe this is it. But F P X still firing out. Here goes Viper, turning it around. No way!
별들처럼 열 개 팀의 가장 높은 곳을 향한 질주는 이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또다시 봄, 함께 신나게, 거칠게, 화끈하게 한번 달려보시죠.
최종 순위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를 승리한 케이티가 삼 위를 지키는 데 성공하면서 플레이오프 팀들의 순위는 이렇게 확정이 됐고요.
다 잡아냅니다.
다 왔는데요.
오십사 분 오십오 분의 경기 넥서스가 결국 이렇게 샴페인과 함께 파괴됩니다.
Very low, but now the Nexus will be in the sights of Gen G.
이공이삼 엘씨케이 스프링 스플릿 영광의 우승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즈 김도환입니다. 로더스 엠브이피까지 네 잠시 사진 촬영을 시작하고 되고 있습니다. 아, 징동이 결승 가나요?
이렇게 무너지네요. 결국은 젠지 버틸 수 없습니다.
비엘지.
비엘지가 이렇게 넥서스를 파괴합니다. 자, 결국은 비엘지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엘씨케이가 가지고 있던 두 개의 거, 거대한 기둥을 흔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아, 지금부터 그 서머 제가 할 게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맞습니다. 스프링도 정말 중요했지만 다고요.
그렇지요.
분명히 티원 최근에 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뭐 서부권 팀들 그리고 뭐 소위 강팀 상대로 패배했다고 치더라도 그 과정에서 세트 승도 없이 좀 일방적으로 패배하는.
자, 그리고 아, 이건 뭐 엘씨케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아, 엘엘 플러스인의 엄청난 소식입니다. 자, 페이커 삼십일 일 만에 선발 출전 페이커가 돌아왔습니다. 아, 예, 선수들 얼굴이 달라졌구만.
네, 맞습니다.
페이커랑 같이 하니까 그렇게 좋은가요? 선수들. <laughs>
최종 순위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열했던 순위 싸움 결과 케이티, 젠지, 한화생명, 디플러스 기아, 티원, 디알엑스가 플레이오프로 향하게 됐습니다.
뽑힙니다. 절반. 아, 분노가 세로스가 버텼고 그리고
잠깐만요. 스타가 있긴 하니까. 역으로 위험해요.
오너
위험해요.
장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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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
장로도 장로 그러면 에이밍이 있어요. 에이밍이 에이밍이 때리면 에이밍이 때리면 에이밍이 때리면 힘을 힘으로 어떻게
예, 그리고 이게 에이밍이 광역대기만이라도 친해요.
어, 예, 일단
만개 그러면서 이거
에이밍 에이밍
서머의 케이트를 토너먼트에서 지워버리면서 전에 그랬듯이 그 전에도 그랬듯이 올해도 변함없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역으로 잘리는
아, 딜레이
와이어 네가 다 이거 데려와 뭐 부활 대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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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찢었어요. 아, 아, 스턴
결국 끝까지 가면 젠지가 다 이겨. 이번에도 또 증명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우리나라가 보여요.
예, 월드 오연속 젠지 눈앞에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 끝났다. 가자, 가자, 버텨보자, 버텨보자. 월드는 이뤄내게 아, 끝났다.
쓸어버려.
넥서스, 어, 이거, 이거, 이거 약간.
Nice. Nice. Nice.
밀어줘, 밀어줘.
Nice, nice.
오케이.
Woke up and chose violence, and they're singing my praises, la la la, screaming my name out loud, loud, loud.
이거 뭐 처음 시작했을 때 이렇게까지 그 e스포츠가 성장하리라는 걸 뭐 꿈도 못 꿨죠.
아.
예. 당장 뭐 다음 대회 스폰서 구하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게 아 정말 거듭거듭 아, 우리 어, 대한민국 선수단 감사합니다. 예. 캐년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캐년. 아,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일어서라.
작년의 전사 셧다운. 그게 결국 이렇게 아, 디플러스 기아 선수들도 팬들께
넥서스가 엘씨케이의 호랑이 젠지가
것 같은데 아 젠지의 여정을 이렇게 마무리 짓게 하는군요, 비엘지가요.
했는데 에이밍 에이밍 할
아, 비디디가 비디디가 여러분 다시 한번 큰 아, 네. 아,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 강 세 번째.
But they've got nothing left. And even as every other L C K team falls away, Faker stays standing. T one stays standing. The last light of the L C K burns bright, and Busan as they head to the semifinals.
Very tough not to have the cleanse. Zeus on the flank. Zeus on the side.
내가 넘겨줄게.
T P coming in, Faker looking to make the play, he gets Ruler! Oner goes in! And again, the combos are clean, the hostile takeover! J D G's hope dwindling. They've taken down B L G, they've taken down L N G. It is not L P L versus L C K, it is T one versus the L P L, and they like those odds as they move to finals.
티원이 티원이 거의 해냈습니다. 티원이 티원이 세계 않습니다.
Magical journey over Zeus. He likes this one though. One versus three. He's absorbing so much. The Emperor's Divide. It comes in, but he's still alive. What is going on? Faker tidies up the burst. Everyone's just exploding as Weiwei tries.
Four times T one has lost in a game five. Four times they've been knocked down, and four times they have got back up for this moment.
It was seven years since their last, a decade since their first. The S K T legacy has been reignited. T one will be your twenty twenty-three World Champions.
And they've waited for it. Last year, the story wasn't about them. But this year it is.
올해의 선수는 바로 페이커 이상혁.
축하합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시즌 역시 아, 멋진 경기 그리고 아, 정성 어린 중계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